흠.
왜 그러십니까, 왕자님?
아까부터 사막이 너무 고요한 것 같아. 꼭 겁을 집어먹은 것처럼 말이야.
예로부터 사막의 고요함은 평안을 나타내는 징조였습니다. 폭풍 전에 고요라는 말이 있기는 하나 괜한 걱정을 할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행이지만 이럴 때마다 형이 곁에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네. 어리광을 부릴 나이는 진작에 지났는데도 말이야.
바라카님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오면 반드시 왕자님을 돕기 위해 찾아와 주시겠지요. 매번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형이 곁에 없을수록 평화로운 셈인가? 그만큼 킹스 가더스의 일이 많다는 반증이겠지만.
찬란한 보름달에도 어두운 곳은 있기 마련입니다. 위대한 블랙문님의 일화처럼 그림자 아래에서 저희를 돌봐주고 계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나도 형이 더 힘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겠지. 그게 왕위를 양보한 형에 대한 보답일 테니까.
물론입니다, 왕자님. 바람이 강하군요. 모래바람이 불어오니 잠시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잠깐. 조금 이상하지 않아? 저 먼지 구름을 봐. 자연적으로 발생할 만한 모양이 아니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람이 발자국을 지우기 전에 정체를 알아내는 게 좋겠어.
병사들에게 즉시 일러두겠습니다.
별일 아니었으면 좋겠는걸. 아니면 사막이 또 붉게 물들게 될 테니까.
저리 꺼져! 젠장, 이런 괴물까지 부리고 있을 줄이야. 모두 조금만 더 힘내! 지금 이 시간에도 비르티는 혼자 그 괴물과 맞서고 있다고!
부단장님, 지금이라도 쓸만한 놈들을 모아 단장님을 구하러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나라고 그러기 싫어서 이러는 줄 알아? 군소리하지 말고 그 시간에 움직여!
네, 네!
비니티 정도니까 버티는 거지. 나였다면 이미 죽었을 거야. 게다가 아무리 비니티라고 해도 더 이상은... 젠장! 내가 이렇게 마음 약한 놈이었나? 징얼댈 시간에 조금이라도 더 움직여야지. 아직도 살아있다고? 모두 움직여! 여긴 내가!
옐로우 후드였나.
부, 부두목! 놈들입니다! 웨이스트레드의 암살자들이에요!
허둥대지 마! 오히려 저쪽에서 찾아와 준 거라고. 덕분에 수고를 덜겠어. 이봐! 난 옐로우 후드의 부단장 봉코스다! 네 대장은 누구지? 무작정 싸우기보단 대화로 해결하고 싶은데.
언제 한 번쯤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지. 하지만 지금은 불청객이 너무 많은걸. 카리넌트, 우선은 저 괴물들을 쓸어버려라.
호누크! 웨이스트레드의 왕자가 왜 여기에?
이야기는 잠시 미루자고. 어차피 어느 쪽이 말이 통할지는 결정 난 것 같으니까. 하, 상상 이상이군. 어디서 이런 괴물들이 나타난 거지?
괜찮으십니까, 왕자님?
아무래도 쉽게 넘길 일은 아닌 것 같네. 그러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어볼까? 두 번은 안 물어. 아무리 의적이라 해도 내 입장에서 너희들은 범죄자인 셈이니까.
차라리 잘 됐어. 내 앞에 있는 게 바라카였다면 애초에 말만으로 끝나진 않았겠지. 괴물이 나타났어.
저 괴물들이라면 나도 봤어. 하지만 옐로우 후드 전체가 피난을 갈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총도 칼도 안 먹히는 놈들을 상대로 너무 쉽게 말하는 거 아니야? 물론 진짜 괴물에 비한다면 잔챙이에 불과하지만.
진짜 괴물이라고?
거대한 용이었어. 갑자기 사막 아래에서 솟아나듯 나타났지. 덕분에 옐로우 후드도 오늘부로 임시 휴업이야.
입장이 입장이니 아쉽다고는 못하겠네. 아무튼 그 말이 사실이라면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어. 거짓말은 아닌 모양인데. 하지만 용이라니. 용 감시자들은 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잠깐.
뭐지?
만약 녀석과 맞설 생각이라면 내가 안내할 수 있어. 지금쯤이면 아직 우리 본거지에서 날뛰고 있을 거야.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 상대가 그런 괴물이라면 우리 측에서도 준비가 필요하거든. 바로 돌아가겠어. 마을 밖에 있는 주민들을 대피시켜야 하니까.
명을 받듭니다.
잠깐만! 내 얘기 좀 들어봐.
응?
우리 단장이 홀로 놈의 발을 묶고 있어. 하지만 얼마 버티지 못할 거야. 놈을 해치워달라고까지는 안 해. 적어도 단장이 도망칠 수 있을 때까지만.
그렇다면 방법을 바꿔야겠네. 아버님께 기별을 넣겠어. 모든 조장들을 소집하는 게 좋겠다고 말이야. 물론 의무를 게을리한 용 감시자 놈들도 모조리 불러들이고.
야! 지금 내 말을 듣고 있는 거야?
네 말을 들었으니 이러는 거야. 그 정도 괴물이라면 웨이스트랜드도 위험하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용과 싸울 준비를 해야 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지?
뭐?
옐로우 후드가 왜 생겼는지 알아? 이 척박한 사막 속에서 물 한 모금이 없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뜨거운 햇볕 아래서 죽어가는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그런데도 너희들은 축복받은 오아시스를 독차지한 것도 모자라서
누가 안 도와준다고 했어?
어, 뭐?
네 동료를 구한다고 해도 그 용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 다음 목적지는 웨이스트랜드일 가능성이 높지.
지금 제정신이야? 아무리 너라고 해도 우리끼리 그 괴물을 상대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대신 그동안 웨이스트랜드는 용과 싸울 대비를 마칠 거야. 네 동료를 구하면서 웨이스트랜드까지 지키는 최선의 방법이라 생각하는데. 그럼 어서 움직이자고.
기왕 이렇게 된 거 빨리빨리 움직이죠.
너희들은 또 뭔데?
어차피 노인이나 어린애들은 웨이스트랜드에서 받아줄 거 아닙니까? 그러니 다 같이 두목님을 구하러 가보죠.
직접 그 꼴을 보고도 다시 돌아가겠다고?
그건 부단장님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다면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왕자님을 도적대 사이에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와서 굳이 나를 건드릴 이유는 없겠지만 지금은 이런 걸로 실랑이할 시간조차 아쉽다고.
하지만
괜찮으니 너희들은 옐로우 후드의 피난민을 도시로 안내해. 난 그 용이란 놈의 얼굴을 보러 갈 테니까.